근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번 국감을 보면서 여러분, 저는 사이버 레카 있잖아요.
네.
사이버 레카랑 민주당 의원들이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지. 맞아요.
쇼츠 찍어가지고 어그로 끌고 그걸로 후원금 받으려고 하는, 오죽하면 추미애가 서영교 의원님 카메라 꺼졌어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하세요, 카메라 꺼졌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럴 정도로 그냥 카메라 앞에서 그냥 온갖 그 말도 안 되는 막 망나니 춤을 추면서 개딸들이 던져주는 그 10만 원, 20만 원짜리 그 주머니 뜯어 먹으려고 그 지랄하고 카메라 꺼지면 딱 안면 밟아가지고 하는 사이버 레카랑 지금 민주당에 있는 저 의원들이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은 지금 사이버 레카예요, 그냥.
맞습니다.
김세의를 뭘 욕해 똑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네.
그냥 자기들이 앞에서 빨개 벗고 누드쇼를 하든지 말든지 이렇게 얻는 거면은 그냥 눈만 버리고 마는데 똑같은 사이버 레카랑 누군가 다른 사람의 인격을 말살하고 망신을 주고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그걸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김세의랑 지금 은현종이랑 엄청 싸우잖아.
은현장이랑.
은현장 내 봄 잘 써, 멋있어. 근데 은현장 인생을 김세의가 완전히 망쳐버린 거잖아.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민주당이 국회에서 하는 짓이 김세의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추미애가 대법원 침탈했을 때 <laughs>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쳐들어갔잖아요. 그래갖고 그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거기다가 영상에다 후원 계좌 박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거 쇼츠 찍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우리 저기 앞으로 민주당을 가로세로 민주당이라고 부릅시다.
좋다. 레알키킹님이 국회의원 유튜브 금지법 이거 말씀하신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아, 나 완전 좋습니다. 예. 유튜브 출연해도 안 되고 유튜브를 운영하는 건 더더욱 안 되고 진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 그거 진짜 누가 발의했으면 좋겠는데 유튜브 금지법. 내가 보기엔 국민들이 다 찬성할 것 같아. 너무너무 피곤해.
그리고 민주당이 뻘짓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중국을 모욕하면 예, 징역 5년, 징역 5년에 벌금 1,000만 원 이하 이런 저 법안을.
양부남, 이광희, 신정훈, 박정현, 윤건영, 이상식, 박균택, 박균택, 허성무, 서영교, 권칠승, 또 마지막 한 명이 있습니다.
박균택.
최혁진.
아, 최혁진도 했구나.
네. <laughs>
양부남이랑 박균택은 저기 이재명 변호사 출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명예훼손죄는 반의사불벌죄예요. 그러니까 내가 명예훼손 당했지만 나 저거 처벌하는 거 싫어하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모욕죄는 친고죄예요. 내가 모욕을 당했으면 내가 직접 고소를 해야 되는데 이건 반의사불벌죄, 친고죄 다 무시입니다. 그냥 중국을 무시했어?
그러니까요.
중국을 뭐 모욕했어?
중국 명예훼손하면 한국인 징역 5년, 신기경호법이라고 부릅니다. 신기경호법.
신기경호지. 예.
사실은 일본 그렇게 그 일본에 대해서 가짜 뉴스 했던 사람이 이재명이잖아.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어떻게 할 거야? 그 가짜 뉴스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또 하나는 이제 비준 오늘 저기 한미 관세협상 비준을 안 그 국회 동의를 안 하겠대.
네. 네, 지금 한정애랑 정책위 의장이잖아요, 민주당.
음,
그다음에 김민석 총리까지 국회에서 비준을 안 받겠대요.
음,
이유는 뭐냐면 헌법 60조예요.
음.
헌법 60조에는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일 경우에 비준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관세협정은 이 조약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렇죠.
왜냐? MOU다. 뭐 이런 얘기인데 김민석 9월 17일입니다. 3,500억 달러 대미 투자 재정 부담 땐 국회 동의 받을 것 지 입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9월 17일 날.
부담이 안 되나 보지. 네가 어디 가서 몸 팔아서 될 거냐?
그다음에 김민석 11월 6일 오늘 한미 관세협상 국회 비준 대상 아니야. 말 바꿉니다. 이렇게 한 두어 달 만에 이렇게 말을 바꿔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얘들아 정신을 차려. 삼권 분립이라는 건 선출 권력이 사법부 위에 있다는 건 삼권 분립이 아니야. 그거는. 근데 이렇게 국회가 하는 이렇게 국민의 3,500억 달러라고 하는 엄청난 외환보유고와 관련 있는 이런 엄청난 협상은 무조건 국회 비준을 받아야 되는 게 그게 선출 권력이 너네 같은 인명 권력보다 위에 있다는 뜻이야. 정신 차려.
맞습니다.
미친놈아. 뭐 선출 권력을 앞세워야 될 때는 근데 또 이 병신 같은 선출 권력들은 이거는 비준 안 받는다니까 좋다고 해라디야 하고 사법부한테 가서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는 삼권 분립이 아니고 니네들 일진놀이라고 생각해.
일진놀이 맞네.
솔직히 말해봐. 국회 동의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데 니네가 뭘 한다고 해서 국회가 동의를 안 해주겠어. 지금 니네 같은 국회가 솔직히 말해봐. 니네 협상 공개 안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맞습니다. 뭔가 지금 아우 뭔가 이상한 게 꼬리 한 게 있어요.
어? 왜 공개를 안 해? 개새끼야. 비준을 받든지 말든지 두 번째라고 공개를 하라고. 내 돈으로 하는 거잖아. 내 돈으로.
국민들 1인당 1,000만 원씩 그 재정 부담을 지우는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국회 비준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제일 처음에 꺼낸 사람이 누군지 기억하세요? 한동훈 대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동훈 대표가 제일 처음에 꺼냈습니다. 해갖고 관세 협상 진행 중인데 이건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협정이기 때문에 국회 동의가 필요하다라고 제일 처음에 얘기를 꺼냈고 그 얘기를 꺼내니까 김민석이 조금 있다가 좀 쿨한 척 재정 부담 땐 국회 동의 받을 거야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기 완전 쿨하고 시크한 척 멋진 척 한데 불리해지니까 지금 딱 말 바꾼 거예요, 김민석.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가로 세로 민주당한테 비준을 받든지 말지는 알아서 하는데 국민의힘한테는 받아. 우리는 받아야겠어.
근데 오늘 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관세 관련해서 김용범 정책실장이 뭐라고 했냐면 상업적 합리성 한미 MOU 1조에 명시했다. 원리금 회수 불확실 사업은 아예 착수를 안 한다. 이번 주 내로 이제 팩트시트 공개하고 MOU가 곧 맺어질 것 같은데 MOU에 관한 얘기들이 슬슬 나옵니다.
그렇죠.
김용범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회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사업에 투자할 거야.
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회수할 수 있어.
그러니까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SBS에서 또 단독으로 <laughs> MOU 관련한 예.
그러니까요. 손절매 못한다.
강제 청산 조항이 없답니다. 지금 만들어진 MOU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투자가 실패가 확실해요. 그러면 빨리 이거 청산해서 투자금을 회수해야 되잖아요. 미국이 결정하지 않으면 강제 청산을 못 한답니다.
그렇죠.
그 조항이 없대요. 그러니까 김용범 정책실장 말하고 또 달라요. 이 MOU하고.
나는 이제 얘네가 무슨 말해도 못 믿겠어. 그냥 얘네가 서영교는 사실 돼지입니다 이래도 나는 얘네가 그러면 안 믿어질 것 같아. 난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김유진 대표님 말처럼 MOU 까.
까야 돼요. 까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동의를 얻어서 투자한다는 게 첫 번째로 보면 아, 미국 아예 그냥 그 수익성이 없는 사업에는 투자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투자 실패에 대한 책임도 대한민국이 같이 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금방 또 나온 뉴스인데 채널A 단독입니다. 팩트시트가 지금 지연되고 있잖아요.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지금 반대하고 있답니다. 이 사람은 그 관세협정 맺어졌다고 그 이재명 그 정부에서 발표를 했을 때 한국 시장 100% 개방했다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이재명 정부 쪽에서는 아니다, 뭐 농산물이랑 소고기는 막아냈다, 뭐 이렇게 얘기 서로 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 팩트시트가 지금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그 이유를 취재를 해보니까 지금 이 러트닉 장관이 반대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예요.
네.
예.
그리고 국회 비준을 패싱하는 거에 대해서 한미는 상호 신뢰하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는 니네 얘기고 우리는 미국을 믿어 너를 안 믿지.
<laughs> 그렇지.
우리는 미국을 믿어 너를 안 믿어. 그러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을 못 믿어서 보자는 거지.
아니 말이 맨날 달라. 얘네들은 맨날 아, 합의 딱 끝나면 잘했다, 와 최고 무슨 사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최고의 합의를 해냈다, 뭐 맨날 이렇게 해놓고 이번에도 에이펙 끝난 다음에 뭐 잘했다고 무슨 정청래 무슨 A급이다 뭐 막 그렇게 빨아대더니만 며칠 지나면 그냥 뽀록 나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북한의 김영남이라고 최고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이 있어요. 이 사람이 옛날에 외교도 많이, 대미 외교도 많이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얼마 전에 이제 죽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사랑하는 김민석 형 김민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거의 용비어천가를 써놨어. 보실래요? 기품과 겸허, 정중함과 정밀한 논리의 발언, 진지하고 진실한 음성, 인민에 대한 사랑, 성리학적 품격이 몸에 배인 선비 같은 지사를 지닌 북의 지대다.
<laughs> 진짜. 야, 이 사람.
세월을 거쳐오면서 굳건하게 위엄 있는 위상을 지킨 그 나라의 어른이시다. 이렇게 써놨어요. 내가 보기에는 대한민국에도 이 정도의 찬사를 받을 만한 정치인이 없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이런 찬사를 받은 사람은 없어.
맞아. 네, 네.
가야 돼, 이 사람은. 이렇게 위대한 정치 지도자 밑에서 살지 왜 여기 와서 저렇게 센 고생을 하고 지랄이야. 이걸 또 받아서 박지원이 조문가시겠다잖아요.
그러니까요.
나 진짜 미친 새끼들 진짜.
근데 박지원은 진짜 이 양반은 진짜 구라 좀 그만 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김영남이 대구 경북고 출신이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남한 출신이니까 뭐 조문에 어떤 명분이 좀 있지 않냐 뭐 이런 건데 김영남 평양 출신입니다.
그러니까요.
저 구라예요.
그러니까.
박지원은 입에서 나오는 거 다 구라야. 어떻게 국정원장이라는 사람이 진짜. 참고로 박지원은 지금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으로 징역 2년, 자격정지 2년 구형됐습니다.
그렇죠? 아, 맞아요.
그다음에 서훈 안보실장이 5년, 5년인가 뭐 구형량은 이렇습니다.
5년. 5년이에요.
네.
빨리 실형 바꿔.
빨리 실형 받고 이제 그 이제 진짜 국회에서 박지원만 안 봐도 진짜 살이 찌겠다.
그러니까.
아.
그리고 너가 실형을 받아야 조문간에 이런 개소리를 안 해.
맞아, 맞아.
실형 빨리 받자.
김민웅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페이스북에 자기 이제 막내 동생 김민석하고 굉장히 돈독한 척 막 사진 올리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무슨 의절한 형제 이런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옛날에 그 처남댁 있지 않습니까? 처남댁 조국 땅에 이번에 숨겨진 영웅 영웅 그 처남댁?
네.
그 검사는 처남 문제 가지고 저 징계한다고 그러고 탄핵한다고 난리를 쳤었잖아. 그래서 처남댁이 유명한 거잖아.
아, 예.
심지어 와이프의 남동생까지도 내가 다 공직에 있으면 책임져야 되는 나라인데 왜 저렇게 친형에 대해서 관대하지?
맞습니다.
어? 차라리 이재명 있잖아. 이재명처럼 하라고. 정신병원 말고 북한에 보내 그러면.